오늘은 한국인의 식습관에 맞춘 아침에 마시면 건강이 좋아지는 천연 주스 BEST 오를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주스는 비트와 사과가 만난 비트 사과 주스입니다. 비트는 혈액순환 개선과 피로 회복에 탁월한 슈퍼푸드로 사과의 상큼한 맛과 어우러지면 아침에 딱 맞는 에너지 주스가 완성됩니다. 비트, 사과, 당근을 깨끗이 씻어 믹서기에 갈아주면 되며 생비트가 부담스럽다면 데쳐서 사용하면 맛이 더 부드러워집니다. 두 번째는 케일과 바나나가 만난 케일 바나나 주스입니다. 케일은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뛰어나며 바나나와 함께 갈아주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. 우유나 두유를 추가해 곱게 갈아 마시면 아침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견과류나 치아씨드를 넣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기 때문에 바쁜 아침에 더욱 좋습니다. 세 번째는 토마토와 자몽이 만난 토마토 자몽 주스입니다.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자몽의 비타민씨가 만나 피부 미용과 체중 감량에 효과적입니다. 아침 공복에 마시면 체지방 분해 효과도 높아집니다. 토마토와 자몽을 믹서기에 갈아 꿀을 넣거나 꿀 대신 얼음을 넣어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단호박과 두유가 만난 단호박 두유 주스입니다. 단호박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어가 풍부해 아침 식사 대용으로 적합하며 두유와 함께 갈아주면 부드럽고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. 미리 찐 단호박을 냉장고에 보관해두면 바쁜 아침에도 빠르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주스는 오이와 파인애플이 만난 오이 파인애플 주스입니다. 오이의 시원함과 파인애플의 상큼함이 어우러져 부기 제거와 디톡스 효과가 뛰어납니다. 오이를 껍질째 사용하면 식이섬유와 비타민씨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레몬즙을 추가해 시원하게 즐기면 몸이 가볍고 상쾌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